이재명 대표 입장에선 대선 주자로서 입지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게 됐다, 기사회생했다 이런 평가하셨는데 장성철 소장님, 열흘 전에 이제 1심 선고가 났을 때 이제 비명계가 조금씩 움직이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질문까지 좀 나왔었는데 의외로 다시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똘똘 뭉쳤는데 이번 선고 무죄가 나오면서 더 똘똘 뭉치지 않을까요?
예. 그렇게 보여져요. 그리고 더 이재명 대표의 눈치를 보는 정치인들이 상당히 많아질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, 비명계 쪽에서도 내년 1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좀 몸풀기 해야지 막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그러기도 상당히 좀 곤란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제 이재명 대표가 일단 무죄 선고를 이끌어냈잖아요. 그러니까 당이 그냥 이재명 대표 일극 체제로 이재명의 민주당이 되는 것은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나 진보 진영에 그렇게 썩 바람직해 보이지가 않아요. 그냥 좀 비주류들, 비명계 의원들도 좀 품고 그분들과 함께 좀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지지층에는 훨씬 더 안정감을 줄 수가 있지 않을까. 포용력 있는 정치인, 그런 이재명 달라졌어요. 이런 모습 보이는 게 좋지. 내가 저번에 선거법 관련해서 1심에서 징역형 나왔는데 그때 몸풀기 하겠다라고 한 비명계 의원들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. 나 이번에 위증교사 무죄 받았잖아. 너희들 가만두지 않을 거야 정말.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좀 포용력 있고 좀 너그러운 그런 이재명 대표의 모습으로 변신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
예.